와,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.
음. 사천 원 이거 먹을 바에는 한솥 가죠. <laughs> 한솥 가가지고 치킨 마요 먹죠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해피 아가리입니다.
해피 아가리입니다. 저희가 오늘 오랜만에 트위터 레시피로 돌아왔습니다. 예. 저희가 오늘 할 메뉴는 뭔가요?
신라면 볶음밥.
신라면 볶음밥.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네요. <laughs>
늘 이렇게 시작하더라. 준비물은 신라면 컵 한 개, 즉석밥 하나, 계란 하나, 그리고 블로그에서 봤는데 파도 넣더라고요.
파.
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블로그도 <laughs> 보고 이거 다 봤다는 것을 증명합니다.
네, 어, 파 냄새 좋다.
아가리.
이거는 야채 스프가 이 거기 스프에도 들어가 있나요?
야채가 이미 여기 넣어져 있습니다.
음.
너무 저에게 힘을 과소평가했어요. 음. 어, 맛있겠다 이거. 음, 손으로 해보자. 왜냐면은 밥을 볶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니까. 음.
자, 여기 잠길 때까지 부을게요.
<laughs> 아이고. 아.
잠길 때까지 자작하게.
네.
자, 그만하겠습니다.
네.
안 잠긴 것 같죠?
어.
아가리 네? <laughs> 왜 웃어? 여기 모양을 웃음 모양으로 스마일처럼. 알지 알지.
우리가 요리 허접이 아니라는 것을 모두 알아야 될 텐데.
그럼.
자, 기름을 두른 팬은 예열할게요.
이 정도? 어?
네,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.
파기름은 어디에 있어도 맛있습니다, 여러분. 아시죠? 응. 어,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, 그치?
어.
파 중에서도 아주 이쁜 파예요, 지금 이게.
음.
그 색깔이.
가자. 자, 그리고 바로 햇반을 한 공기 때리겠습니다.
이야.
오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
이거 터트려?
어, 터트려.
어허.
좋아, 좋아.
야, 이걸로 이미 완, 완성이네.
자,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자작하게 된 게 불려, 불었거든요? 넣을게요. 물이 없어질 때까지 가셔야 돼요.
네. 와. 아.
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, 야.
장난하나, 진짜.
누가 이렇게 써? 야 이렇게. 자, 신기해. 이거 누가 발견하셨어요? 아가리.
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아니야, 딱 들어갈 것 같은데?
오!
오! 와, 대박!
오! 오! 자, 야채, 그 후레이크 야채들이 곳곳에 박혀있고요. 라면과 밥알의 조화가 보입니다. 계란도 군데군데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느낌 좋아.
아가리.
먹어볼까요? 짠. 음. 음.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.
음. 간이 엄청 짜지도 않고 아주 적당합니다.
음. 음. 엄청 짤 것 같았는데 근데 전혀 안 짜네.
음.
그리고 이거는 파기름 생명일 것 같아요.
음,
그죠? 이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그 맛보다 좀 더 슴슴해요.
음. 어.
그리고 중간중간에 면이 씹혀서 면이 탱글탱글해요.
좀 짭짤하게 드시는 분들은 그 작은 공기 하면 되겠네.
음. 그동안 한 거 중에 가장 음식 같아.
음.
양도 엄청 많고요.
음.
이거 진짜 자취하시는 분들 뭔가 아, 오늘은 라면 먹기 약간 그런데 밥 땡기는데 이럴 때
아니면 급하게 친구들이랑 친구들 집에 와가지고 술 딱 땡길 때 안주.
음. 안주가 아니라 술 다 먹고 자정 좀 넘으면 탄수화물 땡길 때가 있어요.
늘 땡겨 탄수화물. 무슨 소리야?
<laughs> 탄수화물 땡길 때 이거 먹죠? 난리 납니다.
아가리.
몇 점?
삼 점 오 점.
이유네?
다시 해먹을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귀찮아.
맞아. 손이 좀 많이 가는 건 사실이야.
어. 그냥 진짜 한 일 년에 한 서너 번 정도 가끔 생각나서 해먹을?
아, 분기별로?
어, 분기별로, 분기별로.
분기마다?
분기별로 생각날 맛.
저도 한 삼 점 삼? 삼 점 사.
오. 오! 지금까지 중에 최고점 아니야?
아, 저 이제 저 짜지 않기로 했습니다.
응. 왜?
이제 사람 이제 좀 후리, 좀 관대하게 살려고요.
좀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기로 했군요.
어, 사람 인생, 아, 사람 인생 부질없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 관대해지기로 했습니다.
음.
아가리.
이렇게 공을 들어서, 들여서 해먹을 거라면 저는 그 재료를 쓰진 않겠어요.
맞아.
솔직히 그, 그 재료를 쓰는 건 간편하게 먹고 싶어서잖아요.
응.
컵라면과 햇반이라는 건.
응. 파기름 안 내면.
아니, 일단 후라이팬을 쓰는 것 자체가 그건 요리야.
그렇군.
설거지거리가 지금 몇 개야 지금. 이거는
까까까까, 나 삼 점.
방금 관대하게 산다면서요. 까까까까.
<laughs> 몇이야? 그대로야? 삼 점 오야? 오야?
저, 저도 삼 점 삼으로 내리겠습니다. 독창성이 약간 떨어진다.
응.
맛의 독창성. 아니, 내가 자주 먹던 예전에 진짜 그게, 전 그게 더 맛있어요. 똑같이 하시고 마지막에 신라면 안 넣으시고 후추랑 새우젓.
소금? 해물젓?
새우젓을 넣어야 돼요. 아, 파를 할 때 새우젓을 같이 해야 돼요. 저는 이 같은 레시피라면 새우젓 그걸 먹겠어요. 괜히 끝맛만 라면 스프 맛 나서 안 건강해 느껴져.
응.
삼 점 이.
까까까까. 까까까까.
아가리.
이게 얼마죠?
약간 천팔백 원. 편의점 기준입니다. 그러면 이천칠백 원에 계란 하나 얼마 나옵시다. 계란 하나 한 삼백 원, 오백 원 정도에 오백 원 편의점에서 팔지 않나? 오백 원 하면은 삼천이백 원.
파.
파도 사야죠. 한 이천 원 깐, 깐 파 조그만 거 최소 한 막 천구백팔십 원 이러니까 약 사천 원 정도는 들겠다.
사천?
응.
사천 원 이거 먹을 바에는 한솥 가죠. 한솥 가가지고 <laughs> 치킨마요 먹죠. <laughs> 굳이 뭘 이거를 해가지고 치킨마, 치킨마요 사면은 김치도 들어있지.
그러게. 까까까까 나 삼 점.
그럼 나 가, 가, 가.
<laughs>
이 점 칠까지 깎을게요.
아가리.
근데 어쨌든 계란과 파를 내가 직접 넣는다는 그 신선함, 프레시함.
돈가스에 계란이 딱 들어가 있지.
<laughs> 그래도 내가 깨는 맛이 있잖아, 계란을. <laughs>
학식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니, 그래도 해 먹었다는 그 만족감이 있어요.
그래?
음. 시켜 먹고 사 먹는 거에 지쳤을 때 뭔가 집밥이 그리울 때가 있, 있는데 뭐 자취하시는 분들 그래도 집에서 김치 하나 정도는 챙겨주지 않을까요?
응.
그 집 김치와 뭔가 내가 내 손으로 직접 후라이팬에다 기름을 둘러서 파기름까지 내가면서 한 요리라는 그 점에서 본인 스스로에 대한 좀 뿌듯함이 올라가고 자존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
응. 응. 아. <laughs> 성취감 점수 올라가나요?
아시죠? 난 삼에서 더 이상 양보 못하겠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근데 개 깨끗이 먹었어. 민망할 정도로.
아가리.
트위터 레시피 해봤는데요. <laughs> 끝맛이 별로 안 좋다, 야.
까까까?
까까까까. <laughs> 아, 이 점 구로 깎아. 어, 기분 나빠요. <laughs> 기분 나쁜 끝맛이네. 어쨌든 이렇게 이 점 구, 이 점 칠로 마무리해봤습니다.
응.
네, 하지만 지-, 자취생분들 집에 이런 재료가 있으시다 하면, 어, 한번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응. 그리고 우리가 오랜만에 성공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.
굉장히 큰 의의가 있죠. 예. 자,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봐요.
안녕.
아가리. 아가리.
까까까까 너무 <laughs> 어, 근데 저 위에 뭐가 있는 건가요?
<laughs> 동상 아니야, 동상?
<laughs> 고양이 동상이 있네요.
동상 아니야?
<laughs>